PLISO 이천오백 LB 모델입니다. 일단 지금 베일 부분 그 부식이 좀 심하고요. 그리고 지금 요 나사도 지금 다른 게 꽂혀 있는 상태고요. 일단 제가 오버홀 작업하면서도 다 점검하겠습니다. 네, 세척 작업은 완료했고요. 어, 전반적으로 사용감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. 어, 기아 마모는 다 있고요. 약간의 스크래치도 좀 보이고, 일단 내부 베어링은 두 군데입니다. 핸들 우측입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녹이 지금 굉장히 많이 폈어요. 이 부분의 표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녹이 많이 폈고 역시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로타 베어링인데 로타 안에 이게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역시 소리가 많이 나요. 그래서 일단 요 두 군데는 불량이고요. 베일 부분하고 요 관련 부속들 다 교환 작업 해가지고 제가 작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핸들 없고요. 네. 내부 베어링 두 군데 하고요. 베일 관련 부속들하고 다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